안녕하세요. 도그뉴스 이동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어요. 비키니와 멀더는 퍼피조에서 경합을 하게 됩니다. 훈련이 완성되지 않은 비키니와 멀더, 당당하고 활기찬 녀석들이에요. 비키니와 멀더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녀석들이에요. 사람을 좋아하고 애교가 많은 비키니와 멀더, 이번 도그쇼에 큰 상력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도그쇼에 큰 상력이 날 거라고 기대를 해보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는 엄마 마음일까요? 멀더와 비키니, 오늘도 훈련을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내 새끼가 최고예요. 너무 이뻐 죽겠어. 비키니, 멀더야, 우리 내일도 열심히 해보자. 오늘 수고했어.